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천십육 학년도 졸업생이라고 하는 거 맞죠?
네.
졸업생 민규
승관.
도겸입니다. 와, 졸업.
아! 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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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
졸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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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 드디어 우리가 졸업을 하게 됐어요.
예. 저랑 민규 형은 오늘 졸업식을 했고 도겸이 형은 이제
네.
네, 저는 내일 네, 너무 설렙니다 지금.
열두 시간 지났으니까 오늘.
어, 졸업식 어땠어요? 뭐?
저 약간 짠짠했어요.
난 도겸이가 운다에 운다에 내 손톱을 걸게.
짠짠했어요. 손톱까지 걸 필요는 없고요. 아까 졸업식 날 많이 뭉클했다고 민규가 그랬거든요.
어, 되게 뭉클했어.
뭉클해 뭉클해.
음.
이게 졸업식 날 저희가 막 노래 나오면서 영상에 사진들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일 학년 때부터 입, 입학한 날부터 이렇게 사진들 이렇게 있는데 딱 보는데 뭔가 아, 이제 진짜 졸업이구나.
아, 그쵸, 그쵸. 네네. 네, 벌써 졸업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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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졸업! 졸업! 졸업!
졸! 졸!
졸업을 하려니까 업! 업돼요!
졸!
졸라맨.
나 갈라냈다. 아,
하나, 둘, 셋, up!
Up! 됐고 끝나고 뭐 먹었어 오늘? 저는 가족들과 함께 삼겹살을 먹었는데 삼겹살 두께가 장난 안 치고 이만했어요.
어!
오, 진짜요? 저는 에 리를 갔어요.
아, 뷔페. 네.
레스토랑.
아, 진짜.
와.
도겸 씨는 내일 뭐 먹고 싶어요?
저는 내일 졸업하고, 아, 원래 졸업하고 짜장면 먹는다고 들었거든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근데 고기를 먹겠습니다. 고기 먹고 싶어요.
고기 맛있었어.
말해주세요, 에스쿱스 형.
어, 왜 이렇게 땡땡 부었어 귀엽게.
<laughs> 아, 딴 거, 딴 거 읽어주세요. 딴 거, 딴 거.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당황스럽네요. 네.
어, 졸업사진 잘 나왔다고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고 계세요.
오.
와우.
예.
승관이 졸업사진 이거 했더라고요 이렇게.
아, 진짜.
해야지.
승관이 표정이 안 보지 아시죠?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이 사회
<laughs> 이 사회에서 앞으로 사십시오.
이 사회에서 열심히 네, 살아남으십시오. 네, 예, 그래요, 그래요.
제가 사실 그 옛날에
네. 여러분,
수능
자, 이제
예.
멘트였는데.
졸업했잖아요.
네.
네.
스무 살도 됐고, 아, 승관이는 안 됐지만 하고 싶은 거.
네네네.
아, 저는 아, 저 방금 그 생각했거든요.
면허 따러 가신다고.
운전하고 싶다고.
예, 어, 예.
운전하고 싶습니다.
운전하면 다쳐요.
잘하면 되죠. 울고 싶지 않아.
최대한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졸업생 승관
민규.
도겸 감사합니다.
이었습니다. See you name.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안녕.
졸업!
안녕. 졸업.
Up, up, up,
졸 다운.
안녕.
안녕.